PC온스튜디오 게이밍 컴퓨터 조립 PC 게임용 데스크탑 본체는 고사양 게임과 영상 편집을 무난하게 소화할 수 있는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십육 기가바이트 램과 에스에스디가 기본 장착되어 있어 빠른 부팅과 로딩 속도를 제공합니다. 발열 관리가 잘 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적인 온도를 유지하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 작업이 가능합니다. 유에스비 포트와 에이치디엠아이 등 다양한 확장 슬롯이 있어 업그레이드가 용이합니다. 구매 후기도 긍정적이며 성능 대비 가격이 저렴하고 설치가 쉬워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디자인, 성능, 소음, 확장성까지 모두 균형 있게 설계되어 있어 다양한 작업에 최적화된 선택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